우리는 보통 오병이어의 본문을 볼 때 어린아이가 자기 도시락을 아끼지 않고 드렸으니 우리도 이 아이처럼 헌신하자거나 작은 것을 드리면 천배로 갚아주신다는 식의 교훈을 기대하곤 하잖아요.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아이의 헌신을 칭찬하는 구절은 없으며 안드레가 내민 보리떡 5개 역시 헌신이라기보다 겨우 이것밖에 없습니다. 라는 인간의 철저한 무능력과 불가능을 보여주는 증거일 뿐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신학적 전환점은 바로 어디서라는 질문입니다. 떡이 아이의 도시락이나 세상의 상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에서, 그리고 예수님 자신에게서 나온다는 사실을 강조하신 부분이 오병이어의 본질입니다. 마치 출애굽 때 광야에서 하늘의 만나가 내려와 백성을 살렸던 것처럼 지금 이 빈들에서 떡이 계속 떼어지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살과 피를 찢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만나 사건을 미리 보여주는 표적이라는 것이죠. 결국 사람들이 예수님을 자신들의 배를 불려줄 임금으로 삼으려 하지만 예수님은 도망가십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예수님을 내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찢기신 십자가의 사랑, 그 생명의 떡 자체로 믿고 먹어야 한다는 점을 명확히 짚어야 합니다. 인간의 공로는 싹 지워버리고 오직 예수님의 은혜만 남기는 이 십자가 중심의 오병이어야말로 복음이 주는 놀라운 은혜라고 생각합니다.